Good.
야, 이거 쪽쪽이야. <laughs> 열어봐. 뭐야 저거? 저거 뭐야? 귀여워. 귀여워. 여기 눈물 닦아. 우와. 유빈이 쪽쪽이 이제 하지 말자, 유빈아. 알았지? 약속. 약속. 화이팅! 화이팅! 엄마 뽀뽀. 이제 쪽쪽이 하지 말자. 쪽쪽이 벌레 붙었으니까. 알았지? 뽀뽀뽀뽀.
까꿍.
<laughs> 귀여워. 안녕, 난 쪽쪽이 안 한 유빈이야.
안녕.
안녕.
나는 쪽쪽이.
난 쪽쪽이 안 한 유빈이야.
안녕.
유빈이야.
나는 이리 와봐.
나 이제 쪽쪽이 무서워.
나는 이리야, 찌찌.
맞아, 찌찌야.
찌찌야.
<laughs> 찌찌야.
야, 맞이야. 무서워.
아.
뚝배기.
<laughs> 안녕.
엄마. 안녕.
안녕.
안녕. 깨워.
유빈이 쪽쪽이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응, 아구야.
할 거야?
아구야.
쪽쪽이 할 거야?
아구야.
벌레 있는데?
뭐해?
어.
뭐해? 와. 엄마 쪽쪽이. 쪽쪽이.